세척한 천년초로 만드는 첫 번째 요리. 점성이 강한 천년초를 밀가루와 섞으면 더욱 찰기 있는 반죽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계속 치대다 보면 반죽은 어느덧 분홍빛이 돕니다.
와. 아니 이거 반죽 색깔이 너무 예뻐요. 무슨 딸기 젤라또 느낌?
자고로 수제비 반죽은 툭툭 무심하게 넣어주는 게 제맛. 보랏빛 머금은 천년초 수제비 완성. 곁들여 먹을 샐러드도 만들어 볼까요? 기호에 맞는 채소에 가운데를 숟가락으로 파내 씨를 없앤 천년초를 꾹 눌러 담고 소스 한 바퀴 휙! 아삭하게 입안을 돋궈주는 천년초 샐러드도 완성됐습니다. 제육볶음에도 천년초가 들어간다고요? 고춧가루와 꿀 등 갖은 양념 팍팍 뿌려주고 고기의 연육작용을 돕는 천년초를 넣어 볶으면 입에서 살살 녹는 밥도둑 제육볶음 완성! 천년초로 만든 한상 꽤 근사하죠?
이렇게 천년초 새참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어머, 일단 색깔이 너무 곱고 또 이렇게 맛깔스럽게 준비를 잘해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고생했어. 가시랑 싸우느냐고.
<laughs> 그러니까 보통 가시가 아니에요. 제가 밥상 준비하실 때 가시 빼느라고 엄청 고생을 했거든요. <laughs>
아유, 고생했네요.
자, 그럼 먹어볼까요?
정말 고생 많이 했어.
부드러우면서 아삭하면서 이게 상큼한 향이 싹 돋아주니까 입안이 엄청 깔끔해졌어요. 맛있어요. 건강해지는 맛.
많이 드세요.
네.
고생도 많이 하셨는데.
아, 같이 드셔야죠. 좋은 거는 같이 드셔야 돼요.
<laughs>
천년초 수제비부터 한 입.
아, 역시 시원하면서 뜨끈해. 이 밖에서 야외에서 오들오들 떨다가 이렇게 시원한 국물 뜨끈한 거 먹으니까 너무 좋네.
천년초가 들어간 제육볶음 맛도 궁금한데요.
밥에 올라가지고 입속으로 꼬린! 아! 이게 천년초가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더 건강한 기분이고 도둑이 좀 약간 안 좋은 느낌이 있잖아. 아니에요. 착한 도둑이에요.
새참녀와 함께 고생한 부부도 크게 한 입 쏙.
<laughs>
대접이 소홀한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기회 되신다면은 진짜 더 멋지게 더 대접해드리면서 또 주위 환경도 보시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다음에 그러면 제가 또 와야 되겠네요.
<laughs> 아이고, 아무 때나.
당연하죠. 또 와야죠. <laughs>